특검이 언론에다가 수사 일정을 흘렸다 이러면서 반발한 것인데요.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은 청와대가 언론에 정보를 흘린 자작극일 수도 있다 이렇게 추측했습니다. 오마이뉴스티비 장윤선 박정호의 팟짱에 출연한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 인터뷰 들어보시겠습니다.
대통령이 벌써 한 두 번 정도 말을 바꿨지 않습니까?
그래요.
어, 특검이 아니라 검찰에서, 검찰에서도 수사 협조하겠다 하고 안 하고, 압수수색 하겠다 해도 안 하고, 다시 이제 특검에 대해서 협조를 하겠다 했는데 시간을 지금까지 계속 끌어왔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음. 네.
그러다가 뭐, 뭐 압수수색도 협조 안 하고 결국에는 대면 조사는 할 것처럼 했지만은 제가 십이월 달부터 일월 달부터 계속 저건 페이크다, 페이크다, 절대로 안 할 것이다.
음. 네. 음.
이유는 뭐냐?
네. 네.
이제 대통령이 대면 조사에 나가서 득될 게 절대 없고, 그리고 나가면은 자백하지 않을 수 없다.
음.
아, 그리고 자백을 안 한다 한다면은 묵묵부답 묵비권 행사하는 방법밖에 없는 것이지, 정상적인 검찰 특검의 조사를 받게 되면은 사건의 모든 전모가 밝혀지게 될 것이고 본인도 더 이상 방어할 수가 없게 된다.
음음. 음. 네. 음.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대통령이 검찰을 수사를 받을 수 있는 지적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뭔 말을 물어보면은 뭔 말인지 모르는 거예요.
아.
소위 수첩에다 적어갖고 가야지만이 답을 할 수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번 대면 조사 관련해서도 검찰에 어, 이러 이런 거 어떤 거 물어볼 것이냐, 서면 조사처럼 뭔 질문지 주면은 그게 다 답은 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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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렇게는 조사를 받을 거는 모르겠지만은 정상적인 조사, 검찰 수사처럼 미리 알려주지 않고 와서 물어보고 답하고 이렇게는 어, 대통령이 준비가 안 돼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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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거라고 봅니다.
어.
그래서 어, 다, 이번에 뭐 핑계는 음, 대면 조사 일시가 알려졌다는 걸 핑계를 댔지 않습니까?
네네.
어, 아마도 특검이 많이 양보를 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조사 일시라든지 장소 같은 거에 대해 예를 들면은 특검이 계속 조사 장소를 제삼의 장소에서 하자, 특검에서 하자, 제삼의 장소에서 하자, 청와대 안에서 못한다라고 버텼으면은 그걸 핑계를 삼았을 거예요.
음. 음. 네. 음. 음.
밖에서 무슨 대통령, 아직까지 정무직의 대통령인데 밖에 장소에 하느냐, 불가하다, 이걸 핑계 댔을 거예요.
음.
근데 내가 보기로는 그것도 특검이 양보해 준 것 같아.
음. 예.
좋아.
음.
그러면 이제 청와대 아니라니까 거기까지 가서라도 조사를 하겠다 양보를 하니까 이제 핑계 잡을 게 없는 거예요.
핑곗거리가 없었다.
핑계 없는 거죠. 그래서 말도 안 되는 핑계인 거죠. 뭐 지금까지 예상되는 것이 뭐 특검이 알려줬든지 아니면 내부자가 알려줬는지 모르겠지만은 구 일 아니면 십 일 정도에 예상될까?
음.
이번 주에 있을 거라는 것은 지난주부터 이미 언론에 나오고 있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 구 일인 게 십 일인 게 뭐가 중요했습니까?
예예.
이번 주면은 목요일 아니면 금요일이겠지. 그럼 구 일 아니면 십 일 둘 중에 아니, 둘 중에 하나 아니, 아니었겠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면 둘 중에 하나에 구 일 정도라고 뭐 확정이 된지는 모르겠으나 어느 뭐, 뭐 방송사에서 구 일 한다고 날, 알렸다 한들 그건 전혀 모르고 있던 상황이 아니라 구 일, 십 일쯤 하겠다는 걸 알고 있던 상황이 나온 것 뿐이거든요.
네. 예.
새로운 상황이 아니고.
음.
그리고 이번 특검법에는 예전과 달리 예, 특검이 브리핑을, 수사 상황을 브리핑을 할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명확히 뒀어요.
음. 음.
브리핑이라는 게 피의사실의 내용이 아니라 언제 한다, 어디서 한다, 누구를 한다는 것은 당연히 브리핑의 대상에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네네, 맞습니다.
결국 법에 허용된 내용을 한 것이고 그 법안 내용은 대통령도 알고 있었죠.
네.
거부권도 행사하지 않았고.
네.
그런데 그 내용을 가지고 한다는 것은 핑계 잡은 거다.
음. 음.
핑계 잡은 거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뭐 에스모 방송에서 구일하겠다 뭐 방송을 냈지 않습니까?
네네.
알려준 출처가 꼭 특검이 아니라 청와대의 자작극일 수도 있다.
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청와대 자작극이다.
어, 핑계를 잡아야 되니까 쓱 흘러주고 이거 특검이 너희들이 알려준 거 아니냐.
아.
이런 핑계를 잡아서 했을 수도 있다.
음.
그래서 도대체 모 방송사가 어떻게 그 한 건지 한번 알아볼 필요는 있다고 봐요.
네.
더불어민주당 박범계 의원은 대면 조사와 같은 수사 일정은 대국민 보고 조항이라고 밝혔습니다. 청와대가 제시한 대면 조사 거부 사유를 정면으로 반박한 것입니다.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한 박범계 의원 인터뷰 들어보시죠.
대면 조사, 박근혜 대통령의 대면 조사 구 일로 잡혀있다가 무산이 됐습니다. 이유는 특검이 신의를 위반했다. 비공개 원칙을 깨고 구 일이란 날짜를 흘렸다. 이런 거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네네. 아니, 말씀도 안 되는 얘기죠. 왜 그런 거 아니? 이번 특검법의 가장 큰 특징은 대국민 보고 조항입니다. 제가 특검법안을 초안한 사람입니다.
예.
거기에 의해서 이규철 특검보가 매일같이 브리핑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왜? 이 국정농단의 원인은 비선 실세에 의해서 깜깜이로 국정을 운영했기 때문에, 즉 투명하지 않게 했기 때문에, 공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거든요.
음. 예.
그래서 서울중앙지검에 의한 수사도 사실 많은 한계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러한 문제점 때문에 특검이 대국민 보고조항을 뒀고, 대통령 대면 조사 일정과 같은 것은 수사의 본질이나 혐의와 관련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국민에게 당연히 알리는 것은 옳은 태도고 바른 방법입니다.
예. 예. 근데 심지어, 예.
그것을 시비 삼아서 지금 대면 조사 오늘로 예정되어 있는데 안, 안 하겠다. 이 얘기는 결국은 지금 저 이월 초인데 이월 초 중순에 헌법재판소에 나와가지고 대통령이 하실 수 있는 말씀을 하라는 야당의 요구를 결국은 듣지 않기 위해서 대면 조사도 거부하고, 대면 조사 하게 되면 그러면 헌법재판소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할 때 그것에 대한 방어 논리가 궁색하기 때문에 결국은 저는 탄핵을 면하기 위한 결국은 대면조사도 안 하고 헌법재판소도 나와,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군요. 여하튼 이렇게 가다가 삼월 십삼일이 되면 이정미 재판관도 퇴임을 합니다. 그러면 두 자리가 공석이 되는 건데 이 공석을 황교안 대행이 대통령 대신해서 임명할 수 있는가 없는가, 야당은 이제 안 된다는 입장인데 앞서 박근혜 대통령의 대변인 측은 말합니다.
야, 안 되죠.
아니, 아, 황교안 대행이 후임 재판관 임명할 권한이 없다면 똑같은 논리로 특검 연장을 결정할 권리도 황 총리한테는 없는 거다.
예, 알아들었습니다. 아까 들었습니다.
주장이 모순되다.
네, 일베를 포함해서 많은 그, 저기, 어, 극우, 뭐, 여러, 여러 인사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어, 헌법재판관 후임 임명은 대통령 권한대행인 황교안 대행이 못한다.
예. 음흠.
그러나 특검 연장은 황교안 대행이 해야 된다. 이것이 모순 아니냐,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공부를 좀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왜 그런 거 아니?
아, 어떤 부분이 틀렸습니까?
헌법재판관의 임명 행위는 국가 원수의 지위에서 하는 다른 헌법기관 구성행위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 권한대행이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특검 연장은 행정부의 수반, 즉 평상시에 대통령 권한을 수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땅히 행정수반으로서 그 직무대행인 황교안 대행이 해야 되는 겁니다.
음. 예.
아무런 논리상의 하자가 없습니다.
아.
더불어민주당 윤관석 의원은 헌법재판소가 대한민국을 정상화할 책임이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또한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의 행태가 국정 혼란을 가중시킨다, 이렇게 비판했는데요. 오마이뉴스티비 장윤선 박정호의 팟짱에 출연한 윤관석 의원 인터뷰 들어보시죠.
박근혜 대통령 측 대리인단 소속인 손범규 변호사가 새누리당이 탄핵 기각에 앞장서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거든요. 이런 요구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그러니까 저희도 그 헌재를 뭐 무리하게 압박할 생각으로 어제 발표한 것은 아닙니다. 아, 중요한 것은 어, 대한민국이 국-, 사상 초유의 국정농단을 해서 엄청난 혼란에 빠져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헌재 판결이 이제 단순한 그 대통령 권한에 대한 판결을 넘어서 대한민국을 정상화할 책임을 갖고 있는 판결이 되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그 주권자인 국민의 뜻에 따라서 헌법상의 절차는 충실히 이행하되, 하지만 현재 그 피의자 신분인 박근혜 대통령의 헌재 무력화 전략에 휘말려서는 안 되겠다.
음흠. 네. 음. 네.
이런 취지에서 대표 회동에서 발언하게 된 거고요.
네.
지금 새누리당은 사실은 국정농단의 공동 주범입니다. 공동 정범이고.
네. 예.
어, 그래서 석고대죄해야 되는데 초반에 조금 국민에게 사죄한 척 하다가 이후 분당 사태를 겪으면서 현재의 새누리당에서는 어, 오히려 저 적반하장격으로 이 혼란의 원인을 다른 데 돌리고 있으면서 어, 또한 거기 소속한 특히 대권주자라고 자칭하시는 분들이 어, 이런 맞불 집회 뭐 이런 데 나가갖고 그 헌법을 또다시 유린하는 제이의 국정농단과 같은 발언을 하고 있는데 이건 즉각 중단돼야 합니다.
네. 음흠. 네. 네. 음흠. 네. 네. 네.
오죽하면은 새누리당의 현재 권한 비상대책위원장인 인명진 목사마저 이렇게 하지 마라 할 정도로 지금 현재 오바가 도를 넘었습니다.
음흠. 네. 음흠. 아, 지금 새누리당 대권 주자들 오바가 도를 넘었다. 이런 말씀을 좀 주셨습니다.
네네.
어, 그 중요한 것은 황교안 권한대행에게 걸려있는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를테면 지금 이분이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특검의 경우에는 수사기간을 연장해야 되고, 그리고 청와대 압수수색도 승인해야 되는 어, 직위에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이 모든 것이 황교안 권한대행의 길이 막혔다. 총리 문제 너무 심각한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있습니다. 이 황교안의 산을 야당은 좀 어떻게 넘을 전략을 세우고 계시는지요?
예, 황교안 권한대행은 두 얼굴 아니 세 얼굴을 가진 공직자입니다.
음.
하나는 국무총리입니다.
네.
뭐 사실 그 사퇴됐다가 이제 극적으로 다시 지금 권한대행이 됐는데요.
네.
하나의 얼굴은 국무총리고 총리고 또 하나의 얼굴은 대통령 권한대행입니다.
네. 네.
근데 하나 얼굴이 더 추가가 됐습니다. 그 세 번째 얼굴은 현재 예비후보 같은 그런 행보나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음. 네.
예비후보의 얼굴을 또 하나 갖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어, 어떤 때는 국무총리의 권한이라 어렵다고 얘기합니다. 예를 들면은 그 청와대에 대한 압수수색 같은 경우 자기가 관여할 일이 아니다 이렇게 답변하고 있습니다.
네. 음.
하지만 작년에 국회에 나와서 청와대는 누가 관리합니까 했더니 국무총리 본인이 관리합니다 이렇게 답변하는 내용도 있는 걸로 봐서는 그때그때 답변이 달라지는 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떤 때는 총리로서, 어떤 때는 권한대행으로서, 예를 들어서 특검의 수사기간 연장이 불가피해서 어, 삼 일 이전에 만약에 삼십 일 연장을 신청하게 되면은 과연 어떤 태도를 보일지 이것도 굉장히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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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음.
또 하나는 예비후보 얼굴인데 지금 각종 그 언론에 대통령 후보로 얘기되신 분들의 여론조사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예. 네. 맞습니다.
본인이 그런 생각이 없으면 거기서 빼달라고 하고 나는 절대로 출마할 생각이 없이 과도국정에 충실한 관리에 매진하겠다.
네. 음. 음.
이렇게 답변한 모든 게 끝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현재는 애매모호한 답변을 통해서 어, 마치 후보로 나올 수도 있는 것처럼 가능성을 열어놓고 하기 때문에.
네. 음흠.